자, 일정 거리 안에 있는 물체를 탐, 감지할 수 있는 레이더의 화면이 그림과 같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어요. 어, 그러면은 뭐, 요 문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레이더를 원점으로 잡는다 라면은, 어, 레이더 화면에서 서쪽 삼십, 본부의 위치가 예, 서쪽 삼십, 북쪽 이십이니까 본부의 위치가 마이너스 삼십, 이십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A는 서쪽 삼십, 아, 서쪽 삼십, 남쪽 사십이니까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사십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동쪽으로 오십인 거니까 오십, 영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본부와 A와 B의 좌표를 모두 나타냈다 하시면 되겠죠. 자, 어떤 물체가 레이더 화면의 A 지점에서 나타나서 B 지점을 향해 일직선으로 지나갔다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A에서 나타나서 이렇게 B로 가고 있다 확인하시면 되겠죠. A에서 나타나서 B로 일직선으로, A에서 출발해서 B로 일직선으로 지금 이렇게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물체가 본부와 가장 가까워졌을 때의 레이더 화면상의 거리가 A인데 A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물체가 어디에 있을 때 본부에서 가장 가까울 거냐라는 건데, 그거는 이제 본부를 점으로 잡았을 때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가장 짧은 거리가 어디에 해당되느냐, 그것은 예, 본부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수직으로 내리그은 수선의 발을 내리그었을 때의 예, 교점, 요 점이 되겠죠. 요 점일 때 음, 본부와 가장 가까워졌다 볼 수 있는 거고, 요거 길이 구하시오 라는 것은 결국 예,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라는 얘기죠. 이건 뭐 그냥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려면은 점을 알아야 되고 직선을 알아야 되죠. 근데 직선을 지금 모르니까 어, 직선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X 증가량 팔십이고요. Y 증가량 사십입니다. X끼리 빼고 Y끼리 뺐어요. 그럼 기울기 구해지죠? 자, 이제 오십, 영을 지나야 되니까 엑스 마이너스 오십 플러스 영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y는 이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이십오인가?
어, 그냥 이를 곱하죠. 그럼 이와이는 엑스 마이너스 오십이고요. 넘겨주시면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오십은 영 되겠습니다. 점으로부터 직선까지 거리 구하는 공식 쓰시려면 일반형 만들어져야 되니까 이렇게 정리를 한 거고요. 몇 콤마 몇으로부터 마이너스 삼십 콤마 이십으로부터 다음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자, 공식 요거 제곱 요거 제곱 더해서 루트니까 루트 오 되겠고요. 자, 이제 x에다가 좌표 넣어주시면 되죠. x에다가 마이너스 삼십, y에다가 이십 넣어주시고요. 마이너스 오십입니다. 그러면 루트 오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백이십이니까 그냥 백이십이죠. 유리화 해주시면은 오분의 백이십 루트 오니까 약분하셔서 이십사 루트 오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답이 이 번 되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